예삐야, 너 다이어트 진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응? 봐봐. 예삐 옆에 돼지 한 마리가 따라다니고 있어. 봐라. 아, 예삐야. 와. 예삐야. 와, 돼지 봐라, 돼지, 돼지. 응? 예삐한테는 지금 돼지가 있네, 돼지가. 예삐 옆에. 응? 귀요미 돼지, 새끼 돼지. 예삐야. 응? 까까 끊는 게 어렵지. 다이어트는 힘들어, 그지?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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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겁나 발랄하네.
어? 우리 할머니 되게, 네.
나이 먹었어요?
우리 할머니 기분 되게 좋네.
그래서 여가 아픈 거야. 겁나 순해.
응. 예삐야. 친구. 맘에 들었어? 친구. 아이, 좋아. 인사해. 예삐 매력 발사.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얼마만이야, 아지야? 응? 얼마만이야? 예삐가 맨날 늦게 나와서 너 찾으러 다니고 그랬어. 문 닫은데 맨날 확인하고 가고.